아, 예, 마이크, 마이크 테스트. 네, 하나, 하나, 둘, 셋.
아, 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 오랜만에 <clears throat> 마이크를 잡으니까 치, 할까요? 네.
예. <clears throat>
아, 어, 안녕하세요. 저는 이성수.
박세련입니다.
네, 지금부터 성수의 쌉소리 시작하겠습니다. 아, 네. 좀, 좀 거리가 좀 그냥, 그냥, 그냥 옆에 붙어 앉을까요?
그럴까요?
네. 카, 카메라 어디 있죠? 네. 네.
카메라가 지금 좌측에 있고 우측에 네, 한, 한 번씩 보고 할, 네, 오른쪽 먼저, 네, 그다음에 왼쪽, 네, 왼쪽에도 있습니다.
네. 아, 그럼 two shot 한번 이렇게 해주고, 네. 아, 위쪽, 오른쪽에도, 네. 오른, 오른쪽, 네. 오른쪽에도, 왼쪽에도, 네. 네.
네, 네, 그럼, 네,
네. 네. 아, 잠깐만, 잠깐만. 네. 하이 빅스비. 십 분 후에 알려줘.
오늘 오후 다섯 시 알람에 저장했어요.
아,
십 분 후에 딱 맞춰 울릴게요.
자, 시작합시다.
네.
네.
그러면 이성수의 쌉소리, 네, 질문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첫 번째 질문인데요. 연극을 왜 하게 되셨나요?
첫 번째 질문부터 좀 재미가 없다. <laughs> 네. 어, 중도 시각장애인 되고, 뭐 중도 장애인들이 뭐 대부분 많이들 겪는 이제 그런 어떤 은둔의 시간, 뭐 좀 그런 시간, 사람 만나는 게 싫어가지고, 네, 그 전에는 제가 이 사람 이렇게 아이 컨택 하는 걸 되게 좋아했었는데, 네, 그러니까 근데 이제 <laughs> 눈 나빠지고 나서는 누가 내 눈을 보는 것도 너무 싫고, 잘 안 보여서 좀 더듬거리게 되는 것도 싫고, 사람 만나기가 싫어가지고 좀 아무도 안 만나고 그냥 다 잠수를 타고 있었는데, 그런 시간이 좀 길어지니까 점점 고립되고 나만 더 힘들어지잖아요.
음. 음.
그래서 뭐 어떻게 좀 다시 사람들 앞에 나가볼까? 어, 좀 어떻게든 좀 그런 좀 스스로를 좀 회복해 볼 수 있을까? 그러니까 누가 안 도와주니까 내 스스로가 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방법을 찾다가 연극을 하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어떻게 하면 좋을까 방법을 찾다가 이제 우연히 대학로에서 공연을 할 기회가 있었어요.
음.
근데 이제 그때 한번 했는데 그때 되게 좀 재밌고 재밌더라고, 오랜만에. 그래서 한 번만 더 해보자, 한 번만 더 해보자. 뭐 연극을 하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좀 한 번만 더 하다가 십 년이 돼서 어느 순간 <laughs> 사람들이 자꾸 배우라고 부르고 뭐 예술인 뭐 심지어 뭐 최근에는 연출 이렇게 부르니까 좀, 예, 아직까지도 좀, 예, 불, 근데 그게 되게 불편하면서 좋아.
음.
예, 그렇게 불러주니까, 예, 어색하고 좀 쑥스러운데 또, 예, 또 내심 또 속으로 계속 그렇게 불러주셨으면 좋겠고 <laughs> 앞에서는 아, 예, 예, 예. <laughs> 자, 예, 예.
네.
그래서 이렇게, 예, 자, 아, 빨리빨리 넘어가요.
멋쩍으니까 두 번째 질문으로 네, 넘어가겠습니다.
빨리빨리.
네.
예.
그 요즘에 접근성 관련해서 연극 안에서 많이 이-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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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근데 성수님께서도 이제 많이 모니터링도 하시고 또 배우로 연출로서 참여도 이제 하시면서 이 접근성에 관련해서 아, 좀 분노했던 적이 있으셨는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예, 음, 음, 음. 어, 뭐, 일리 사실 좀 그, 좀 내가 좀 화가 많은가 봐요. 그래서 예, 좀 다 분노했던 걸 다 말하기는 좀 그런데 사실 이게 분노라기보다는 조금 어렵고 복잡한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어, 접근성 뭐 이렇게 가장 중요한 건 아무래도 이 자세, 태도, 감수성 같은 부분들인 것 같아요.
아, 음,
근데 이제 어, 간혹 좀 그런 순전히 내 주관적인 판단인데 이제 그 조금 그런 부분이 좀 준비가 마음이 좀 덜 되신 분인 것 같은데 왜 굳이 접근성, 그 저분을 접근성하는 그 도대체 그 심리가 뭘까, 마음이 뭘까 조금 의심스러울 때가 좀 있는데, 예, 근데 이제 좀 어렵고 복잡해요.
음, 음.
그런 분들을 대할 때면. 근데 이제 저는 당사자이기 때문에 또 앞에서는 아유, 네, 감사합니다.
아.
네, 무조건 감사합니다. 네, 좋다. 예, 하지만 예, 속으로는 조금 저분은 아직 이 마인드나 감수성이 조금 아쉽다. 네, 요럴 때, 네, 한 번씩. 네. <laughs> 네. 아, 넘어가. 네.
아, 아, 그러셨군요.
<laughs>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면 그, 그 본인이 이제 그 잘생겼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네. <laughs> 이런 거 왜 물어보는 거야? 일단 뭐, 의도가 뭐지?
아, 그냥 궁금한 거 막 질문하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저는 지- 질문을 하는 건데요.
네. <laughs> 아, 네. 아, 그래서 진짜 막 물어보는구나.
네.
네. 그, <laughs> 솔직하게 말을 해야 되니까 어렸을 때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어렸을 때, 예, 어렸을 때. 근데 크면서 뭐 좀 잘못 큰 것 같아요, 제가.
그 어렸을 때면 몇 살까지를 좀 생각하세요?
예. <laughs> 어. 아, 한, 한, 한 중학교?
중학교. 그 이후로는 좀
예, 한, 한, 예, 한, 네, 한, 한 삼십 년 전? 예, 그죠?
삼십 년 전
예. 그 이후로는 좀 잘못 큰 것 같아. 예, 예, 예.
잘못했다.
예, 다, 예, 예, 예.
예, 다음 넘어갈게요. 네. 그 요즘 그 성수님에게 가장 뜨거운 화두가 어떤 건지 질문드립니다.
음. 화두. 음.
화두 사실 뭐 처음 시작도 사람, 끝도 사람, 결국엔 사람이지 않나. 네, 사람, 음, 사람, 사람인 것 같아요. 네.
사랑.
음.
사랑은 화두에 없으신가요?
아? 사랑?
네.
사랑. 아, 이번 생에 사랑은 끝났다. 네. 네. 아, 이렇게 말하면, 아, 위험한 질문. 아, 넘어가.
<laughs> 네, 넘어가겠습니다.
네, 넘어가, 넘어가. 네. 어, 이게 희한하네.
그 요즘에 이제 그 독감도 유행하고 이제 감기도 유행하고 하는데 건강, 건강 관리는 어떻게 하시는 편이신가요?
네. 네. 아, 뭐 좋다는 거 챙겨 먹습니다. 비타민도 먹고, 유산균도 먹고, 홍삼도 먹고, 네. 그, 하고, 근데 이거는 사실 사전 질문, 자, 하나, 예. 예, 예, 예. 지금 먹어, 지금.
아, 지금이요?
예, 지금 먹어.
네, 잠시 그럼 잠깐.
예, 예. 왜냐면 나눠 먹어야지. 예.
그러면 제가 조금 먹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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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안 돼. 양이 금, 예, 양이 용량이 적어서, 예, 금방. 아니야, 아니, 다 먹어야지.
너무 써라.
다 먹어.
나눠 먹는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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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많이 먹어요, 집에서. 예. 이걸 가지고, 예, 다 먹어.
자, 제가요?
아, 다 먹어. 예. 이게 쓰다고?
네, 너무 씁니다.
홍삼이 쓰다는 사람도 처음 보네. 예.
<clears throat>
예.
너무 씁니다. 아, 이건 대본에 없었던 건데 주셔가지고.
아, 대본이.
네.
<laughs> 당신도 대본 없는 질문했잖아.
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자연스럽게 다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 텐데요.
네. 자, 다음. 네.
그, 그 준비하고 계시는 작업이 있으신지 있다면 한번 얘기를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있, 있죠. 네. 아, 이러, 이러면 너무 홍보하는 것 같은데, 예, 있습니다. 네. 네, 때가 되면 하나씩 하나씩 홍보를 할 건데, 이제 가장 가까운 거는 이제 유월 말, 다음 달 말에, 네, 이음 아트홀에서, 네, 유월 이십팔일, 이십구일, 삼십일, 네, 네, 때가 되면 내용과 주제와 제목이 이제, 네, 직간접적으로 알게 되실 거예요. 많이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그 요즘 이제 공연이 되게 많아가지고 그 관객분들이 많은 공연을 보러 다니시느라 그 성수님 공연에 못 오실 수가 있어요.
네. 음. 음.
그래서 조금 더 그 구미를 당길 만한 어떤 스포라든지 아니면 뭐 힌트라든지 약간 이런 매력 어필을 조금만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럴 수 있죠. 음. 음. 와.
이렇게 없던 거 많이 할 거야? 그래서 어, 시각장애인 당사자의 이야기, 그리고 어, 안마사들의 이야기, 사실 잘 몰라요. 지난 뭐 백 년 이상 우리 한국 사회에 존재했는데 아직도 그 존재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것은 곧 그만큼 많이 우리 사회에서 소외되어 왔고 배제되어 왔다. 그래서 좀 그런 이야기를 많이 알릴 필요가 있다. 그래서 비시각장애인들에게는 알리고 시각장애인 당사자들에게는 공감을 더 줄 수 있는 그런 이야기로 또 조금 재밌게 가볍게, 무거운 거 싫거든요. 그래서 좀 네, 재밌고 가볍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 오시면 아마, 어, 재밌으실 거예요. 네, <laughs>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네.
네, 그러면 그 이거 좀 그 제가 성수님 알고 지낸 지 조금 됐는데 어, 지내면서 그 성수님한테 가장 슬펐던 순간과 행복했던 순간을 이런 얘기를 나눠본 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성수님께 슬펐던 순간과 행복했던 순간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듣고 싶습니다.
네. 네, 가장 슬펐던 거는 사람들이 아재 개그를 이해하지 못할 때. 가장 행복했던 건 이제 아재 개그를 좋아할 때.
아, 그러시군요.
네, 네.
그 아재 개그가 어, 어떤 거죠?
네.
조금 뭐 해, 해, 보여주실 수 있는 게 있나요?
아. <laughs> 슬픈 순간이 될지, 어우, 씨. 하이 육십이? 삼 분 후에 알려줘.
오늘 오후 다섯 시 삼 분 알람을 저장했어요. 삼 분 후에 딱 맞춰 울릴.
알았어. 알았어. 어, 지금 이 순간이 기쁜 순간이 될지 슬픈 순간이 될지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세상에서 가장 멋있는 쥐를 네 글자로 하면, 네, 가장 멋있는 쥐 네 글자, 네 글자.
세상에서 가장 멋있는 쥐.
네. <clears throat> 아무도 모르시나요? 네.
제일 멋있지.
네 글자. 네, 숫자를 세주세요. 네.
제일 멋있지.
네. <clears throat>
제일 멋있지는 아닌가요? 네 글자가 맞긴 한데.
네 글, 제일 멋있지.
제일 멋있, 아, 제일을 제일.
네. 아, 제일.
네, 제일 멋있지.
네, 정말. 네. 아재 개그에 버금가는 말장난이네요. 네, 말, 네.
정답이
바로 나쥐. 아.
아, <laughs> 어, 해, 행복해 보이십니다.
아, 넘어가자.
네.
<laughs> 삼 분 안 남았어 이제.
네.
네. 그래서
그 연극을 계속 하시는데 그 연극으로 조금 더 하고 싶은 이야기, 해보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다면요?
네. 어, 저는 이 대승적인 인간이지 못하고 소승적인 관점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 뭐든지 나부터 시작하고 나부터 잘하고 나부터 돌아보자. 네, 그래서 아무래도 어, 저의 정체성, 뭐, 뭐 시각장애, 또 뭐 저시력자, 또 남성, 또 뭐 이런 어떤 당사자 관점에서 시작하는. 네. 근데 이제 그것이 나중에 더 확장돼서 조금 더 거창하고 대승적인 이야기들까지 갈 수 있으면 좋겠지만, 네, 현재로서는, 네, 현재로서는 그렇네요. 네.
음. 앞으로의 작업에서 잘 이루어지기를 바라고요. 그, 네.
영혼이 없어 보이는데. <laughs> 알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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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홍삼이 너무 썼어가지고요.
시간 없으니까.
그 플레이업 수업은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좋았던 점이나 어려웠던 점, 혹은 궁금한데 이거는 미-, 미처 민망해서 질문을 못했다 등등 소, 소회가 좀 궁금합니다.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게, 괜히 하는 말이 아니고, 뭐 제가 지금 마지막이잖아요. 네, 앞에서 쭉 보셔서 아시겠지만 다들 뭐 엄청난 예술인들, 네. 저만 좀 이렇게 약간 뭔 말인지 좀 못 알아듣고, 어, 너무 좀 수준 차이가 난다? 이, 이분들하고. 예. 왜, 아, 그래서 좀 배우려고 온 건데 이미 다 배우신 분들이 온 것 같아가지고, 예. 나, 아, 예. 좀, 좀 그랬어요. 예. 예. 아, 자, 이제, 예, 어, 몇 개 남았어?
아, 올렸네요. 아, 이제 그 그러면 좀 넘어가서 마지막 한 질문이 서른여덟 개 정도 남았는데 네, 마지막 질문으로 이렇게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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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어, 이 성수님은 이제 배우로 출발하시고 지금 연출도 하고 계시고 할 때 서보고 싶은 극장 혹은 여기엔 내가 꼭 들어가 보고 싶은 플랫폼이라든지가 있으면.
아, 뭐, 그걸 뭐 다 셀 수가 없죠. 예, 뭐 가까운 데부터 뭐 아르코, 뭐 쿼드, 뭐 두산, 뭐 해오름, 달오름, 뭐 홍익 아트센터, 뭐 요즘 지방에도 엄청 좋은 공연 접근성 워크숍 지방에 가봤더니 뭐 창원에도 엄청 뭐 전주, 뭐 강릉, 뭐 할 거 다 할 수 있는 만큼 다 하고 싶은데, 지금 저에게 가장 우선적인 것은 어, 시각장애인들을 찾아가는 공연을 먼저. 왜냐면 이게 요즘에 뭐 접근성 공연 뭐 배리어 프리 많이 하면서 시각장애 관객들이 오니까 많이들 오시는 줄 알지만 사실은 전체 시각장애인으로 놓고 보면 아직 되게 정말 소수거든요. 네, 정말 극소수라서 네, 그 아직은 정말 공연장을 간다, 뭐 관람하러 간다 이런 것 자체 생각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네, 찾아가는 공연이 아직은 절실히 필요하다. 네, 그래서 네, 그런 공연들을 먼저 우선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면 그 질문이 다 끝났는데 너무 아쉬운 것 같아서 혹시 여기 오늘 오신 분들 중에 혹시 성수의 쌉소리가 궁금하신 분이 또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질문 하나만 플로어에서 한번 받고 맞춰보면 어떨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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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또 막, 네.
혹시 성수, 네, 딱 한 분만 성수님에게 네, 궁금하거나 네, 나왔던 이야기 중에서 더 물어보고 싶은 게 있으신지요?
딱 한 번만, 예, 딱 한 번만, 예. 어, 없을 수, 나 진짜 힘든 게 없으면 어떡하려고 그래, 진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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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없어. 가자. <laughs> 도대체 나 민망하게 만들려고 지금 작정하고 일부러 지금.
어, 예. 첫사랑.
첫사랑이요?
네, 질문이 나왔습니다.
<laughs> 네. 아, 그, 아, 이거 짧게 말하기 어려운 얘기를. 네. <clears throat> 그, 저희 그 집안이 대대로 천주교 집안이거든요. 저도 성당에서 결혼을 했고, 저희 부모님도 성당에서 결혼하시고, 뭐 육이오, 뭐 피, 피난, 뭐 그, 그 흥선대원군 그, 그때부터 아무튼 천주교, 예, 교과서에 나오는 그 이승훈이라는 천주교 최초의 순직자가 저희 그 조상인데, 이 얘기를 왜 하냐면, 근데 저는 이제 성당 가기 싫어가지고 어렸을 때 맨날 또 도망 다니고 토요일마다 어린이 미사가 있는데 맨날 도망 다니고, 근데 이제 그날도 저희 엄마한테 뒷덜미 잡혀가지고 성당에 질질 끌려갔어요. 네, 어린이 미사 끝나고 집에 빨리 갈라 그러는데 뭐, 뭐 교리 시간이 있다고. 그래서 아, 교리? 그 수녀님이 집에 못 가게 해가지고, 아, 또 교리 시간은 또 뭐야. 또 엄마한테 또 이럴 것 같으니까 수녀님이. 그래서 초등학교 삼 학년 반 가가지고 고개 푹 숙이고 이러고 있는데 수녀님이 자 이제 교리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해가지고 고개를 들었는데 앞에 천사가 앉아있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그때, 그때부터 이제 성당을 열심히 다녀가지고 나중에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 때는 뭐 초등부 회장도 하고 뭐, 예, 그, 그 친구 부회장하고 같이, 예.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중학교 때 저희가 이제 그때 강원도에서 수, 경기도 수원으로 이사를 왔어요. 갑자기 부모님이 저를, 예, 그래서 그렇게 헤어져서 다시 못 보고, 못 봤습니다. 네. 잘 살겠죠, 뭐. 예. 네. <laughs> 네. 아, 이 얘기 좀, 예. 갑자기 또 이 얘기를 하게 돼가지고, 네. 네. 궁금하다, 친구야. 네. 네.
아마 유월 말에 하는 공연에 어, 보러 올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그분이.
네. 가자.
네, 네, 지금까지 이성수의 쌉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